일곱 번째 교회를 보면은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 일곱 교회가 일곱 교회 이 일곱 개의 교회가 마지막 때 교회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맨 마지막 형태의 그 말세의 교회 형태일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일곱 나팔, 일곱 교회, 일곱 나팔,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을 우리가 이것을 순서적으로도 볼 수가 있고 또 동시다발적으로도 볼 수가 있고 대칭적으로 해서 동시다발로 우리가 보기도 하고 우리가 그럴 수 있는데 그걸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말세의 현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세의 현상 중에 그 중요한 현상 중에 하나가 우리가 여섯 번째 대접 때도 보면 여섯 번째 대접 때도 마지막 아마겟돈 전쟁이 이스라엘을 향하여 일어나는데 거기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도적같이 임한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도적같이 임하기 때문에 너희들이 깨어 있으라. 근데 이 말씀은 예수님이 복음서에서도 너희가 밤중에 도적이 언제 올지 깨어서 지키듯이 그렇게 깨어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말세, 우리가 말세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잘못 이해해가지고 어떤 뭐 지진도 있고 번개도 있고 내성도 있고 뭐 하늘에서 별도 떨어지고 뭐 그리고 하늘이 또 태양은 또 피가 되고 하늘은 태양은 어두워지고 달은 핏빛이 되고 별은 무화과 나무가 떨어지듯이 열매가 떨어지듯이 떨어지고 근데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잠시 우리가 놓칠 수 있는 부분이 뭔가 굉장히 어떤 SF 공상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러한 어떤 인류의 재앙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5장 같은 데서 보게 되면은 우리 예수님께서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 오신다라고 돼 있어요. 거기에 보면 너희가 평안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여자 잉태의 고통이 혼련이 갑자기 임하듯이 멸망이 갑자기 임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마태복음 24장이나 누가복음 17장에서도 거기서도 보게 되면 노아 홍수 얘기를 하죠. 그래서 노아 홍수 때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 갔다라는 거예요. 근데 홍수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고 그리고 비가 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런데 그 방주에 들어가서 그 이후에 홍수가 나서 저들을 다 멸하기까지 그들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아 홍수가 나서 다 멸망을 당하기까지도 사람들이 시집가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를 갔다라는 거예요. 말세 때에도 이와 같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누가복음 17장에서는 롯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하면서 롯의 때를 한번 생각해 봐라. 그 롯이, 아브라함 조카 롯이 어땠는가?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롯이 어떠했는가? 그 시대에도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다 그들이 멸망을 당하여 죽기까지 그들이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또 거기서는 심고 집을 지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무언가 작물을 재배하고 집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미래의 계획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세 때에도 무슨 천지 개벽이 막 일어나가지고 무슨 큰 재앙 속에서 막 동굴이나 토굴 속에 틈에 살면서 마지막 말세 때를 기다리는 그런 현상이 아니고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홀연히 갑자기 멸망이 임하듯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또 심고 집을 짓는다는 거예요. 사고 팔고도 있죠. 사고 팔고. 물건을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집을 짓기, 작물을 재배하기도 하고 집을 짓기도 하면서 다 그들이 망하기까지도 그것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세 때는 말세 때 끝까지 그런 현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오디게아 교회도 보세요. 라오디게아 교회도 그냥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그 교회가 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천지가 세워질 때부터 무슨 특별한 일이 있었느냐 이러면서, 그러니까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도 그냥 뜨뜻미지근한 신앙을 갖고 있었다는 거죠. 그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말씀하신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아멘이고 충성되신 분이라고 돼 있죠. 또 창조의 근본이라고 돼 있고. 그러니까 아멘이요 충성되신 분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교회는 깨어있지 못하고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가난하고 가련하고 눈멀고 벌거벗어 있는데 자기는 난 부자고 부유하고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서 차갑든지 뜨겁든지 하지도 않고 그냥 뜨뜻미지근한 그러한 신앙을 그들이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뜨뜻미지근한 그 신앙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라오디게 교회에게 하나님께서 열심을 내어서 회개를 해라. 열심을 내어서 회개를 해라. 열심을 내서 회개를 해라. 그러면서 이기는 자에게 내가 이기고 하나님 보좌에 앉는 것처럼 너희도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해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말세 때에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에 모셔드리고 예수님을 모셔드리고 그리고 예수님은 나로 더불어 먹고 나도 예수님과 더불어 먹는다는 것은 그것은 정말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만족하며 사는 걸 말하는 거잖아요. 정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